네가 그렇게 몬헌을 잘해? 집회구역으로 따라와.
이제 90랭인데 해방주 초신주 강공주 채술주 밖에 못 먹었네요.
다 왔나? 저 밑에 계신 분 누구야? 아, 아리아님. 다시 돌려드릴게요, 버프. 이거 제노지바 거예요. 이걸 못 써요, 이거는 칼.
무기뭐예요 이쁘다.
이거는 망칼이야, 망칼. 절대 쓸 수가 없는 칼이야, 저거는.
몬헌 자체는 발매일 다음날 샀다는 게. 살벽주도 유업.
철벽주 안 나와요. 저도 하나도 안 나와요, 철벽주는. 여태까지 하나도 못 먹어요, 여태까지. 먹으려고 발악을 하는데 하나도 안 나와.
버섯이랑 가루랑 씨앗이랑 중복되나요?
다 먹으면 다 돼요. 아, 뭐? 잠깐만. 아야, 버섯이랑 안 돼요, 안 돼요. 가루는 돼, 가루는. 뭐야, 이거 무슨 일이야? 오자마자 난리 부르스야, 이거. 아우! 아우! 태호야, 너 큰일났다, 큰일났다. 태호야, 너 큰일났다.
설벽주 오늘 한 개 먹었는데 미에.
머리 두 방이다, 현재까지. 아우, 미안. 피해주고, 일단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먹어야 돼. 이거 회복이 검에 안 달려있어갖고. 옆으로 돌려서 옆으로. 두 번만 모으고 때리고, 안 되면은 피해주고.
요새 몬헌 현다 왔는데 서클 들어가면 좀 나아지나요?
에? 아, 현자 오신 분들은 네, 서클 돌아도 똑같이 현자예요, 형님들. 안 나아집니다, 형님. 이게 게임이 질리신 분들은 뭘 해도 질려요. 어쩔, 내가 막아드릴 수가 없어, 서클로. 일단 자신이 재밌고 그 다음이지. 뭐야, 왜 내려왔어? 날개라도, 날개 축이라도 찢어.
몬헌 카메라 위치 너무 가까운데 멀리서 잡을 순 없을까요? 조금 쉬다 오셨나요?
아, 안 되죠. 카메라 멀리서 잡는 거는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뭐야, 뭐야. 오, 홍고기님 낙하 공격에 당했어. <laughs> 아리아님 깜짝 놀래.
조금 멀리 할 순 있어요. 옵션에 있어요.
아리아님 깜짝 놀래갖고 나오는 거 봐. <laughs> 겁나 웃기네, 진짜.
아리아님 깜짝 놀라셨네. 하늘 날아가자마자 <laughs> 바로 저거 슈퍼노바 올라가고 있어.
어디 옵션에요?
<laughs>
옵션 설정에 있어요. 카메라 거리. 지금 세팅 제가 아까 물어본 거 그대로인가요?
뭐야 이거.
키읔 키읔 키읔. 게임 옵션요 이응 시옷 이응.
야스. 자, 회심 한번 터져줘.
키읔 키읔.
시청자들에게 보여줘. 시청자들에게 좀 보여주자. 태호야, 머리 좀 대고 있어.
카메라 거리요.
태호야, 제발 왜 그러는 거야. 어제부터 너 정말 힘들게. 내가 쿨드링크까지 먹고 딱 하고 있잖아.
잘 찾아보세요.
아우, 일단 긴급 회피. 아유, 자꾸 그런 것만 하지 말고. 아, 진짜. 너 때문에 못 보여드리잖아, 시청자분들을.
거리 조절, 머리를 대라니 깡패시네요.
뚝배기 딱 대고 있어야지. 내가 뭐 나는 보여드려야 될 의무가 있는데. 아, 이거 왜 이러는지 자꾸. 야, 자, 칼 가는 소리 내주면 이쪽으로 옵니다. 칼 가는 소리 내면 이쪽으로 와요, 제가. 신경 긁는 거지. 얘 이거 뭐야? 여기로, 야. 여기를 봤는데 절로 나가네? 때려! 아, 형님들 이거 한번 다운 못 뺏어냅니까, 얘? 다운 못 뺏어내나, 얘?
그리고는 몬스터는 맞을 의무가 있죠.
얘 어디 갔냐? 아, 오랜만에 여기로 갔다, 야. 여기서 이제 한번 되겠네, 다운. 아니, 아까 로켓 대검 형님들 818인가 나왔잖아. 818. 818 나왔으니까 이걸로 아니 이게 방금 움찔당했죠? 야야야야야야야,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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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까 이 역전패 3번 실패함 유유.
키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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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큐로 까봐.
됐어, 됐어. 야, 왔어, 왔어. 각 왔어, 각 왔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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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됐어.
해 아까워 내 눈에 모르시는 섬광 날리시네.
아이, 자식, 다 모았어. 아, 다 모았어야지. 아.
이걸 섬광이 살리네 키읔. 와 저승사자 오다가 다시 갔다 키읔 키읔. 로켓이었으면 안전했다.
로켓이었으면 안전했다 나왔다. 기절 내성이었으면 안전했다 지금. 아, 나이스입니다.
내가 섬광 씀.
시청자분들에게는 기절 내성이 진짜 크긴 크네.
기절내성이 크긴 크네요.
사기네. 기절 내성 3레벨. 저럴 때 기절 걸리니까 와, 답이 없거든 저거는.
섬광 쏜 사람 다큐로 보내줘.
<laughs> 기절 내성이 진짜 사기긴 사기야. 저런 거 보면.
기절내성 진짜 좋음. 저도 무단남이랑 똑같이 MBC 세팅 회심만 안 돼 있는데. 그러니까 혼신을 버려야 돼. 와 순간 어디 갔나 했는데 공중 공격이.
혼신을 버려라고? 혼신을 버려라고? 혼신을?
역전급에선 달고 있는 게 크죠. 최대 692던데 어떻게 800 넘겠니오지 유우.
아, 회심으로 하면 800 넘게 뜨는데?
그냥 테오 앞에서 비누 주었네요 키읔.
다시 한번 가보자. 테오 있나요? 아, 방금 제대로 맞추질 못했어. 아, 너무 테오가 너무 난리를 쳐갖고.